주님의 평강이 우리 빛교회 모든 교우들에게 풍성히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찬양대 찬양에 먼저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며칠 전에 헬라 사람, 즉 그리스 사람 몇 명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고 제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원래 그리스는 헬라 철학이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혜를 추구했고 또 다양한 신을 섬기다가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을 듣다가 성경을 믿게 되었고 이렇게 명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에 참여하기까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마저도 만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은 기독교 신앙을 전 세계용으로 만드셨어요. 그런데 구약시대 유대인들이 이 사실을, 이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해서 유대인들만을 위한 하나님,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으로 여기고 그렇게 자손들에게 가르쳐왔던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요나서가 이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 성의 죄악을 보시고 안타깝게 여기셔서 선지자를 보내 회개케 하십니다. 그런데 정작 보냄받은 선지자가 이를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들은 심판받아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이 사람들이 지은 죄 모르십니까? 이웃나라 쳐들어가서 향한 그 살육 모르십니까? 이런 사람을 용서하지 마십시오. 이런 사람들의 하나님까지는 되지 말아 주십시오. 그래서 그는 사명을 버리고 도망가 버렸어요. 하나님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그를 어루만지셔서 다시 데려다가 이 니느웨 성에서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여전히 화가 나 있는 선지자는 불성실하게 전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니느웨 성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모두 회개합니다. 금식기도 하면서 회개해요. 이에 하나님은 심판을 거두셨어요. 선지자는 감정이 폭발합니다. 아니, 왜 죽어야 할 사람을 살리십니까? 왜 죽어 마땅한 사람을 살리십니까?
요나서 맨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셔요. 요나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죄를 짓는 거지. 이들도 하나님을 알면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지 않겠느냐. 야, 너 너의 그늘막이 되어주는 박넝쿨 하나 아끼는데 이 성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 112만 명이 살고 있다. 내가 왜 이들을 아끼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마음 구구절절이 소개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신약으로 넘어와서도 유대인들은 여전히 이방인들을 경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의 족보에 라합과 룻이라는 이방 여인을 포함시키심으로 하나님은 여전히 온 세상 모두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이방인들을 멸시합니다. 율법이 없다고 자기네들만 선택받은 선민 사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 그리스 이방 헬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뵙고 싶다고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참 귀한 말씀 하셨어요. 요한복음 12장 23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멘. 유대인들의 좁은 편견에 갇혀있던, 그들의 편견에 매여있던 복음을 이제는 온 이방 사람들, 온 세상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전하게 되었다. 이제 내가 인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을 때가 됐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유대인들만을 위함이 아니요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함이시라는 거예요. 유명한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국적을 가진 사람만이 아니라 믿는 자마다, 믿는 누구든지 유대인이건 헬라인이건 아시아인이건 야만인이건 상관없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인들을 만나 전도하신 예수님은 인류 최초의 선교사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하필 2000년 전 로마 시대에 태어나셨을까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여기에는 섬세한 하나님의 설계가 있었다는 거죠. 먼저는 로마가 닦아놓은 길이 좋았습니다. 속담에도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랬어요. 정복전쟁을 위해 길을 닦았습니다. 군량미를 실어 나르고 무기를 실어 나르기 위해 길을 넓혔어요. 또 거기서 얻은 전리품들을 가져오기 위해, 세금을 공수해 오기 위해 길을 닦아놨어요. 이게 엄청나게 전 세계로 뻗어나가 있는 거죠. 놀랍게 이 길을 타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퍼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로마의 언어는 그리스 헬라어로서 당시 공통으로 쓰여졌고요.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되어서 전 세계인들이 쉽게 성경을 읽게 되었습니다. 또한 헬라 철학이 보편화된 세상 속에서 성경적인 세계관이 철학적으로 해석되어 가지고 온 세계 이방인들에게 쉽게 이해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최후의 명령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지상명령, 지극히 높은 명령. 주님의 마지막 유언이 오늘 우리에게 예수 믿는 사람에게 첫 번째 관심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선교적인 명령. 사도행전 1장 7절에서 8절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너희들이 지금 예수님을 잡아 죽인 사람들이 두려워서 문 닫고 꽁꽁 숨어 있지만 너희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큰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비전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온 세상 사람들이 복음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밀알처럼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죄라고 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다시 하나님을 아버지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원인 거예요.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것은 일제 침략기 때였습니다. 1885년 4월 5일 부활절 아침에 감리교 아펜젤러 선교사와 장로교 언더우드 선교사가 인천 제물포 앞바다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한국 개신교 선교 140주년이 되는 뜻깊은 주일입니다. 140년 전에 이 최초의 선교사가 이 땅에 발을 내딛고 선교를 시작했다. 선교사님들은 이 땅에 오셔서 그 시대에 요구되는 일들을 해주셔서 하나님 앞과 역사 앞에 자랑거리가 되었습니다. 먼저는 교회를 세워 복음을 전하셨어요. 그리고 성경을 우리나라 말로 다 번역하셔가지고 곧 전도하시면서, 그래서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고 싶어요. 들려주는 말씀 말고 내가 직접 성경 읽고 싶어요. 그러다가 한글을 배우게 되고 문맹률이 떨어지고 이제는 전 국민이 글을 읽는 그런 나라가 되었다는 것이죠. 학교를 세워 독립운동가들과 독립된 나라를 이끌어갈 인재를 길러내셨어요. 아펜젤러 선교사가 세운 배재학당 출신만 해도 초대 대통령 이승만, 민족시인 김소월, 국문학자 주시경, 독립운동가 서재필, 소설가 나도향, 언더우드 선교사는 경신학교를 세워서 이곳에서 도산 안창호, 독립운동가 김규식, 이런 인물들이 막 배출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서양식 병원을 세워 의료 인재들을 길러줬습니다. 스크랜튼 여사가 선교사가 최초의 여성 전문 병원을 세우고, 알렌이 세브란스 병원을 설립하고, 홀 선교사는 크리스마스 씨를 고안해서 당시에 유행하던 결핵을 퇴치하는 데 앞장섰답니다. 더 나아가 전 세계의 일제의 악행을 알리고 우리나라 조선의 어려운 현실을 알려주어서 세계인의 주목받게 되고 독립운동에 협력을 해줬단 말이에요. 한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서울 양화대교 밑에 양화진 선교사 묘원이라는 게 있어요. 이 시기에 수고한 외국인 선교사님들 90분의 묘, 또 그리고 가족 55분의 묘가 안장되어 있습니다. 언젠가 꼭 한번 이 대한민국 신자라면 가보셔야 될 성지입니다. 그분들의 묘비 명에는 그분들의 유언이 쓰여져 있는데 우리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는 글들이 쓰여져 있어요. 헐버트 선교사님이란 분이 계세요. 이분은 별명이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사랑한 사람, 자신의 조국보다 한국을 위해 헌신한 사람. 그분의 묘비명이 뭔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웨스트민스터 성당에 묻히기보다 한국 땅에 묻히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아멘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웨스트민스터 사원은 영국 사람들이 정말 명예롭게 참 거기서 묻히고 싶다 하는 그 명예의 전당입니다. 영국을 빛낸 인물들만 매장될 수 있는 곳이죠. 근데 나는 그곳에 묻히기보다 조선 땅에 묻히기를 원한다. 제임스 홀 선교사님입니다. 청일전쟁 때 이 땅에 황폐화된 땅에 오셔서 그 천연두가 오가는 그 전쟁에 피폐화된 곳에 주면서 하시다가 진찰하고 하시다가 일찍 소천하신 분이에요. 그분의 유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조선인의 가슴에 청진기를 댈 때 언제나 나의 청진기도 그들의 심장소리와 함께 두근거렸다. 나는 아직도 조선을 사랑한다.
이 뜨거운 마음. 이분의 아들이 이제 크리스마스 씨를 만든 셔우드 홀이 되는 거죠. 켄드릭 선교사님은 우리나라에 온 지 1년 만에 소천하셨어요. 장티푸스로. 아주 젊은 분, 켄드릭 선교사님. 근데 이분은 유명한 그런 고백을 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내게 천의 생명이 주어진다 해도 그 모두를 한국에 바치리라.
1년 만에, 이 땅에 오셔서 1년 만에 그 젊은 25세의 나이로 세상을 하늘나라에 부름받았는데 그 이 마지막 유언이 미국 파송교회에 알려지고 파송교단에 알려지면서 많은 선교사님들이 조선 땅에 헌신하게 되는 귀한 불씨가 되어주셨어요. 또 캠벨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캠벨 선교사님 유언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조선에서 헌신하였으니 죽어도 조선에서 죽는 것이 마땅하다.
그리고 마지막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은 인사동 옆에 승동교회를 설립하신 분입니다. 여기가 예전에는 백정이, 푸죽간 있는 백정들이 있던 곳이거든요. 이분이 오셔서 백정들 가장 낮은 곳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다가 예수 믿은 양반들이 백정들이랑 예배드리기 싫다고 백정들 쫓아내라고 하니까 무슨 소리냐? 하나님 나라에는 그런 거 없다. 그때 양반들이 나갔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백정의 편을 들어주셨고 양반들 나가서 서로 싸우다가 다시 합쳐지게 돼서 세운 것이 이제 승동교회가 되는 겁니다. 백정들이 아플 때 자기의 친구 엘비슨 선교사님을 초청해야 한다. 의료 선교사인데 고종 황제 주치입니다. 고종 황제 주치를 데려다가 백정을 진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는 그런 거 없다. 그리고 백정의 아들을 세브란스 병원의 1회 졸업생으로 키워주게 되는 것이죠. 그분의 유언을 한번 들어볼까요? 시작.
조선인들을 사랑하였고 또 그들을 예수께로 인도하기를 원하였나이다.
이 양화진 선교사 묘원 한쪽 편에는 작은 묘비들이 있습니다. 작은 묘비들이 뭘까요? 선교사님들의 어린 자녀들이 낯선 땅에서 만난 풍토병, 천연두, 이질, 장티푸스, 우리한테는 항체가 있는 감기 같은 거, 이런 거에 걸려서 제때 진료하지 못해서 그만 하늘나라에 간 거죠. 1885년부터 1994년까지 한국에 온 외국인 선교사 수는 2,956명으로 집계를 됩니다. 약 3,000명의 선교사님들이 조선 초기 언더우드 아펜젤러서부터 1900년도까지 2,900명, 3,000명이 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랑을 받았어요. 이분들이 정말 잘 사는 나라에서 교육학자, 또 의사, 이런 어떤 그런 교육, 이런 이들이 잘 편하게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밀알이 되어 이 땅에서 희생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 수고로 오늘의 한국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젠 1000만 성도, 5만 교회, 174개국에 2만 2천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 다음이고 인구수 대비로 보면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한 나라가 우리나라가 되었단 말이에요. 어느 선교사님은 말씀하시더라고요. 행복한 거지다. 본국에 가서 열심히 받아다가 열악한 그 선교지에 나눠주는 행복한 거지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분들은 행복하셨어요. 왜냐하면 자기의 삶을 희생할 수 있는 사랑의 대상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셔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토록 보존할 것이다. 성경에도 보면 자기를 사랑하여 자기애에 빠져서 산 대표적인 인물이 솔로몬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모세에게 약속하셨던 그 넓은 영토를 솔로몬 때 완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축복을 받은 솔로몬은 자기 자아를 실현하는 데 집중했어요. 땅을 넓히고 자기가 앉는 의자에 금칠을 하고 호의호식하고 수많은 책을 쓰고 명예와 인기를 누리고 권력을 휘둘렀지만 그의 마지막 고백은 무엇이냐? 헛되다라는 거죠. 나를 위해 살았더니 다 헛되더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 다윗은 달랐습니다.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주를 위해 살았어요. 하나님을 위해 살았어요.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 골리앗과 싸웠고 정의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애썼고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계 위에 높이기 위해 성전 건축을 고안하고 제안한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하나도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 했더란 말이죠. 그랬더니 그 삶의 마지막 순간에 뭐라고 고백하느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나를 섬기고자 한다면 나를 따르라. 그곳에 나를 섬겼던 자들이 있다. 오늘 우리를 전도해준 신앙의 선배들이 거기에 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신앙의 선교사님들이 거기에 있다. 사도 바울이 거기에 있다. 12 제자들이 거기에 있다. 주님이 걸어가신 길, 주님이 하시던 일을 이어서 해나가라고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리라. 너희를 높여주시리라. 이 땅에서의 삶은 길어야 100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을 준비해야 합니다. 주님을 만날 준비해야 합니다. 주님께 칭찬 듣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천국의 보화를 쌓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겸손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여, 제 삶을 희생할 수 있는 대상을 발견케 하옵소서. 우물쭈물하다가 삶을 허비하지 말게 하시고 진리 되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위하여 그 무언가에 희생하여 나의 삶을 사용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던 르완다, 지금 하늘나라에 계신 김경자 선교사님 그러셨어요. 아, 공부하는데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 아프리카 여인이 아프리카 아이를 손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다. 아, 하나님 나를 아프리카로 보내시는구나. 아, 어느 나라인가? 아프리카 수많은 나라 가운데. 하나님, 제가 그 나라를 만나거든 제 가슴이 첫사랑에 빠졌을 때처럼 가슴이 콩닥콩닥 뛰게 해주세요. 우연히 친구 선교사님의 초청으로 루안다에 비행기가 쫙 내려가는데 그 흙집들, 그 초가집들을 보는데 갑자기 가슴이 콩닥콩닥 뛰더라는 거죠. 아, 하나님이 여기에 나를 보내시는구나. 그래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시다가 하늘나라에 가셨습니다.
우리는 왕같은 제사장이며 세상에 보내진 생활 선교사로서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의 선배들, 그 선교사님들이 하나님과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러운 선배 신앙인으로 기억되고 하나님께 칭찬 들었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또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은 신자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 한국 선교 140주년의 이 아름다운 열매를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솔로몬처럼 나를 위해 살다 가지 말게 하시고 다윗처럼 주를 위해 살다 갈 수 있게 도와주소서. 하늘나라에서 칭찬 듣는 삶이 되게 하소서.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우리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우리 바다 덮음같이 보리라 그날에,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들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우리 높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높음 같이, 우리 바다 높음 같이, 우리 바다 높음 같이. 이 시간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 땅끝까지 나가 주의 사랑 전한 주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다같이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